오늘도 같이 구경하러 오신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자라 매장 돌기 이 탄으로 돌아온 빠숑 교수님입니다. 지난 자라 영상 조회수도 높고 댓글도 많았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근데 오늘 예쁜 옷이 더 많거든요? 다 보여드릴 테니까 십구 년 에프더블유 신상이 가득한 자라 매장으로 다시 한번 같이 들어가 볼까요? 아, 거기 들어가면 안 돼요. 거긴 버식하고 그건 다음 영상이란 말이에요. 나오시고요. 다시 자라 매장으로 들어가 봐요. 놀라셨죠? 이제부터 저랑 손 꼭 붙잡고 다녀요. 어디 딴 데 가지 마시고요. 아, 지난번 가을 원피스 보여드린다고 했죠? 이거 어때요? 와인색. 어, 붉은기 빠진 거로. 이런 와인이 진짜 맛있는데, 아, 와인 마시고 싶다. 데일리로 입기엔 깊게 파진 것보다는 button-down 원피스가 무난하죠. 이것도 아주 긴 맥시 기장이고 자세히 보면 레트로 패턴의 칠십 년대 분위기가 나요. 여기다 짙은 아우터 짧게 입으면 예쁘겠어요. 하지만 키 크고 이지적인 분에겐 와인색 원피스가 세련되고 드레시하겠네요. 어, 너무 칙칙한 거 아니야? 하는 웜 톤 분들 거기 계신가요? 저요! 화려한 패턴의 원피스, 톤 다운된 자켓에 이게 포인트가 되겠네요. 아무리 여름이 지나도 어두운 색을 입기엔 아직 그렇게 춥지 않거든요. 그쵸? 브라운 아우터라면 이런 핑크가 들어간 건 안 봐도 어울리는 원피스예요. 특히 왼쪽 플라워 패턴은 black and brown 다 어울리겠네요. 베이지색 도트 원피스, 러플 있는데 레더 자켓이랑 블랙 워커 신으면 너무 여성스러운 게 중화되는 mix and match 스타일이 되겠어요. 어머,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고급스럽죠? 그 옆에 상큼한 노란 가방 이거 어쩔 거야. 구두는 이렇게 금장 있는 거로 앞굽 뾰족한 걸로 신으면 게임 끝이네요. <laughs> 격식 있는 자리도 풀 커버. 바로 이런 게 자라에서 사서 뽕 뽑는 아이템 맞죠? 이거 편집하면서 보니까 지난 자라 영상 덕분에 구독자가 많이 늘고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한편으론 가을 자라 매장 영상 한 번에 좌라락 보여주지 짧게 왜 두 번에 나눠 찍나 하셨죠. 기다려주시면서도 불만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만 어, 사실 저 혼자 편집하고 배경음악 저작권 때문에 나레이션 녹음까지 하느라 두 개로 나눠 준비했답니다. 제가 학교를 출근하면서 병행하는 유튜버라 어, 이해 좀 해주실 수 있나? 화려한 망사 벌룬 소매에 자라는 이 반짝이는 피브이씨 슈즈를 제안했는데 저의 생각은 no no.
어, 이 레더 슈즈가 더 어울릴 것 같은데? 오히려 핑크색 망사 벌룬 블라우스가 러블리한 게 반짝이는 피브이씨 슈즈에 더 어울리지 않나요? 아, 솜사탕 같아. 이번 가을 벌룬이 유행인가 봐요. 이거 너무 예쁘죠? 자라가 이 옷 코딩 정말 잘했네요. 연보라, 진주, 하늘색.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조합인데. 아, 유니콘색! 저는 티네이저처럼 입기보다는 다르게 아무리 예뻐도 불편하게 멋부리고 싶진 않으니까 말이에요. 이 바지 미스테리죠. 과연 샀을까요? 안 샀을까요? 정답은 맨 뒤에 나옵니다. 와, 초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얇은 코트네요. 이런 베이지색은 사람이 부드러워 보이고 고급스럽게 보이게 하는 매력이 있어요. 특히 흰 피부엔 더요. 오버사이즈의 매력은 어깨선이 충분히 내려와서 어깨가 갸냘퍼 보이고 소매는 넓어서 몸이 날씬해 보이는데요. 너무 거추장스럽지 않은지 드레이프의 멋스러움 중에 무게를 어느 쪽에 줄지 잭이 돼요.
머티티 비슷한 게 있었는데 너무 비쌌는데 이거는 그것보다도 오버사이즈라서 예쁜 것 같고, 이렇게 겨울에 입으면 좀 확 사는 색깔이라 이게 다 오버사이즈로 나오는구나. 핸드메이드 느낌이 부드러운데 어, 너무 부드럽지는 않고 그냥 괜찮다 싶습니다.
오후 네 시라 정신없어서 밀크티 한 잔 마시고 다시 가볼게요. 어, 이건 뭐지? 르치키토. 신선함을 추구하다가 급기야 패션에서 이런 걸 내놓네요. 유행을 따라가다 보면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춥고 가방엔 아무것도 넣지 못하고 수영복 입고 물에 못 들어가게 되죠. 이거 necklace로 쓰거나 벨트로 엮거나 참으로 가방 다르라지만 난 이 유행 반댈세. 우린 실용성을 무시할 수 없으니 가방은 이 정도는 돼야죠. 눈여긴 했으니 다시 실용적인 쇼핑 해볼까요?
가격 오만 구천 원인데 되게 괜찮다.
근데 어제 오늘 너무 더워서 과연 선선한 가을이 오기는 할까요? 어제 동물원 갔다가 애니멀프린트 많이 보고 왔는데 더워서 땀이 줄줄 흘렀어요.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뭘 입을까 걱정 안 해도 되는 옷이죠. 언제나 멋부리는 패셔니스타가 아니라면 한 벌로 입을 수 있으니 이건 코디 걱정 안 해도 되고, 안에 흰 티에 레이어드하면서 걸쳐서 입을 수도 있고, 또 양쪽 포켓이 비피점을 가려줘서 집에 누워있다가 잠깐 편의점 갈 때 커버용으로도 good!
벌룬 소매, 망사, 와이드 팬츠, 마이크로 미니백. 올해 유행은 대체 누가 만드는 걸까요? 제시된 유행에 따라 만들어진 옷을 우리가 선택한 건지 강요당하고 있는 건지 가끔 궁금해요. 아, 너무 심오했나? <laughs> 어쨌든 쇼핑은 힐링이고 패션은 변신하는 재미가 있으니까 실용성을 보여드렸다면 이제 보여지는 것에 올인한 화려한 옷을 보여드릴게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러고 입고 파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블링 블링 유행을 따를까요? 실용적으로 갈까요? 아, 둘 다 하면 안 되나? 에코백으로 나왔는데 예쁘고 가격도 괜찮은 이 가방처럼 말이죠. 자, 일 탄에서부터 입었다 벗었다를 반복한 바지의 결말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고객님 카드 받았습니다. 오늘도 매장 돌기 빈손으로 나오는 법이 없네요. <laughs> 쇼핑 디톡스 끝난 기념으로 또 지른 자라. 예상했지만 통장으로 털털 털리고 나왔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도 꼭 해주실 거죠?